안녕하십니까. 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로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사백이십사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북집 아침 독서에서 recommend하는 화제의 인문학 도서 삶의 마지막까지 눈이 부시게를 살펴볼 건데요. 리디아 더그데일이 저술했고 어, 김한슬기가 번역해서 현대지상에서 지난 유월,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출판한 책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제대로 죽지 못합니다. 획기적인 수술과 시술, 연명치료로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이 수명은 늘었지만 사랑하는 사람들 품에서 평안하게 맞는 죽음은 더 이상 주위에서 찾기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병원에서 집에서 쓸쓸하게 죽어가며 관심 밖으로 밀려나고 있죠. 이에 대한 보다 어, 심오한 얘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에 대해서 부사구를 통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one, 모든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every는 all과 달리 어, 단수 취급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조동사, 비동사로 조동사가 이제 is 단수형이 쓰였다는 걸 알 수 있고요. is 어, trying, 노력을 하죠. 어, 어떤 노력을 하느냐? 아, try to 해서 뭐뭇을 위해서 노력하다라는 뜻이죠. 예, 뭐뭐, 뭐를 위해서 노력하냐면 어, accomplish, 예, 이루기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accomplish를 이제 노력을 하는데 얘가 원래 이제 동사니까 얘를 동사로 볼 때 something이 목적어가 되겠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유의해 봐야 될 것이 이 뒤에 thing이나 body 이런 것으로 끝나는 것은 음, 형용사, 아, 한 단어로 된 형용사로 수식을 한다 할지라도 후치 수식을 합니다. 뒤에서 수식을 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big something이 아니고 something big이 된다는 거죠. 큰 것을 이루려고 노력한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해서 실제 이제 비동사 is가 여기선 조동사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try가 본동사죠. 그러니까 to accomplish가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recursive하게 다시 accomplish가 어, 동사로 쓰인다고 할 때 something이 에, 목적어로 그리고 big이 어, 형용사로 뒤에서 앞에 있는 thing을 수식해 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Not realizing, 인식하지 못한 채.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역시 분사구문으로 어, 현재 분사로 부사 역할을 하고 있죠. 근데 이 realize가 역시 마찬가지로 원래 출신이 동사니까 얘를 동사로 본다고 하면 that 이하가 아, 목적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that는 명사절이라는 얘기죠. 어, life, 어, 삶이 어, is made up of, 어, 만들어져 있다는 뭐로? 어, little things, 어, 작은 일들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어, 인식하지 못한 채. 오늘도 우리는 필수어의 열 개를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모르는 단어만 콕 집어서 사전 찾아서 어, 해석 및 발음을 암기하셔도 되겠고요. 비보카, eye contact, eye blink를 활용하시면 더욱 수월하게 단어 학습을 하실 수가 아, 있겠습니다. 어, now, 어, 이제, 어, therefore, 그러므로 어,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사무엘에게 어, 그 백성들이 와서 왕을 세워달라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거죠. 예, hearken unto, 어, 듣거라, 아, their voice, 그들의 요청을. 아, howbeit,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yet, 역시 어, protest, 어, 이게 명령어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주어 어, 사무엘 너라고 하는 사무엘가 지금 생략되어 있죠. 어, 경계 해라, 어, solemnly, 어, 엄히 unto them, 그들에게. 이 them이 누구죠? 어, 백성들의 그 어, 우두머리들이죠. 지금 사무엘에게 와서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그리고 어, shew 역시 명령어이기 때문에 주어 사무엘가 지금 생략됐죠. 너는 어, 보여주어라 them, 그들에게, 그 이스라엘 두목들에게 얘기하는 거죠. The manner of the king, 그 왕의 이 의식에 대해서 어, 그 왕이 어, 어떤 왕이냐면 여기가 who죠. 어, shall reign over, 어, 다스릴 어, them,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그 왕의 어, 규례에 대해서 어, 알려주어라 라고 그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명령하고 계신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and 그러자 아, 사무엘가 아, told, 어, 말했습니다. 아, all the words, 어, 그 모든 말을, 누구의 말이죠? Of the Lord, 여호와의 하신 모든 말씀을 unto the people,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죠? 여기 who죠. 어, asked of, 어, 요청한 him, 그에게, 어, 사무엘죠. 어, king, king을 이게 아이오디오죠. 어, 그 세워달라고 요청한 그 어, 백성의 우두머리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and he, 그가 사무엘가 아, said 말했습니다. 아, this 이것이 어, will 어, be 뭐뭐가 될 것이다. The manner of the king, 에, 왕의 규례가 될 것이다. 이 that가 king을 뒤에서 서술하는 형용사절 역할을 하고 있죠. 이게 which죠. 어, shall reign over 어, 다스릴 you 너를 그 왕에 대한 한 he 이게 왕이죠. 그 왕은 will take 어, 취할 것이다. Your sons 너희 아들들을 and appoint 어, 지, 지명할 것이다. 아, them 에, 그들을, 이 그들이 누구예요? 당신의 아들들을 얘기하는 거죠. 어, for himself 그 스스로를 위해서, 왕을 위해서라는 뜻이죠. 어, 또한 his chariot 그의 전차를 위해서 어, to be his horseman 그의 마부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 some 어, 일부는 on shall run on 달려야 될 것이다. before his chariot 그의 전차 앞에서. 여기서 전차를 전차 앞에서 달린다는 것은 이제 뛰어간다는 뜻이 아니고 전차를 몬다라는 뜻이죠. And, and 또한 and he 그는 왕이죠. 어, will appoint 어, 지명할 것이다. him 그를 당신의 아들들을 이란 뜻이죠. 뭘로? 어, captains 어, 군대 장관으로 어, 이 오씨가 되겠죠. 어, over thousands 어, 천부장, 어, captains over fifties 오십 부장 그리고 will set them, 여기 왕이 지금 생략돼 있죠. 어, 세울 것이다. 아, them 여기 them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아들들이죠. 예, to year 어, 파종하라고 어, 뭐를 얘를 동사로 볼 때 his ground 어, 그의 의, 논밭을 논밭에 파종하라고. 그러니까 어, 김을 매고 뭐 이런 것들을 하라는 거죠. 그리고 어, to reap하게 요 to ear, to reap 이게 다 병치되고 있는 것들이죠. 어, set them 다음에 to ear, 어, to reap 이것이 다 오형식 오씨 구조를 지금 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게 오씨 원, 어, 여기가 오씨 투 이제 이렇게 가겠죠. 어, 추수하게 뭐를 his harvest 그의 이 추수에 대해서 그리고 이게 이제 오씨 삼이 되죠. 에, to make 어, 하게 할 것이다. His 어, instrument of war 어, 아, 이게 make는 만들게 하다는 뜻이네요. 이게 사역동사가 아니고 에, 만들게 뭘 만들게 에, 전쟁 도구를 그리고 instrument of his chariot 그의 전차에 대한 장비를.
And, and 또한 and he 왕이죠. 어, will take 어, 취할 것이다. Your daughters 어, 당신의 딸들을 어, to be 어, confectioners 어, 당신의 딸들을 어, 뭐로 어, confectioners로 만들 것이다. 아, 그 심부름꾼으로. 그리고 to be 예, cooks, 이 cooker를 얘기하는 거죠. 조리사로. 그리고 to be bakers, 어, 빵 굽는 사람들로. And 아, he 왕이죠. 어, will take 어, 취할 것이다. 아, your fields 어, 당신의 땅들을. 어, 여기서 취하다라고 하는 것은 뺏는다는 얘기죠. 어, 또한 your vineyards 너희 포도원을, your olive yard 너희 이, 올리브 어, 그 농원들을 어, 바로 어, the best of them 예, 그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그리고 어, give 이제 여기까지 얘기가 완전히 끝난 거죠. 이 and가 지금 같은 and가 아니죠. 어, 그러고 나서라는 결과죠. 이거 뺏어서 give 줄 것이다. them 그것들을 뺏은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To his servant 그의 신하들에게. And 또한 and he 왕은 will take 어, 취할 것이다. The tenth of your seed 너희 종자의 십분의 일을 세금으로 취한다는 얘기죠. And your vineyard 너희 포도원 소출의 십분의 일씩을 걷어서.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앞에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어, give 어, 줄 것이다. 아, to his officials 그의 관리들에게. 여기에 지금 어, 목적어가 빠져 있죠. 예, 뭐를 이 앞에 거둔 이런 십일조나 이런 거로 거둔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And, and to his servants 그의 신하들에게. And, and 또한 아, he 그가 아, will take 어, 거둘 것이다. 아, your men servant 너희 에, 남종과 your maid servant 여종을, 그리고 어, your 어, goodness young men 너희 잘생긴 젊은이들을, 또한 your asses 너희 나귀들을. 그렇게 해서 어, 역시 마찬가지로 이 앞에 한 일에 대한 결과죠. 어, put 놓게 될 것이다. them 그것들을 거둔 것들을이죠. 사람이나 뭐 나귀나 이런 것들 어, to his work 그의 일꾼으로 쓰게 될 것이다.
He 예, 왕은 will take 어, 취할 것이다. 어, the tenth of your sheep, 당신들의 양의 십분의 일을 세금으로 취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 너희는 어, shall be servant, 그의 종이 될 것이다. And, and 또한 아, 예, 너희는 어, shall cry out, 울부짖게 될 것이다. In that day, 바로 그날, because of 뭐뭐로 인해서, 이게 전치사죠. Your king, 너희 왕들로 인해서. 어떤 왕이죠? 어, 예, who죠. 어, 예, 너희가 아, shall have chosen, 어, 선택해 준 you, 너희에게, 요게 아이오고 요 which가 디오죠. 어, 그리고 어, the Lord, 여호와께서는 어, 실제 이 and는 but나 마찬가지죠. 이렇게 울부짖을 것이지만 그러나 the Lord, 여호와는 will not hear, 어, 듣지 않을 것이다. You, 너희 이 cry out을 어, in that day, 그날에, 울부짖는 날에. 왜냐하면은 여호와의 백성에서 지금 왕의 백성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어, nevertheless, 이렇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뜻이죠. The people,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refuse, 어, 거절했습니다. To obey, 예, 듣는 것을. 어, 뭐에 순종하는 것이죠? 이 to obey가 여기선 지금 목적어인 명사로 쓰였지만 예, 원래 출신이 동사니까 동사로 볼 때 the voice of 사무엘, 이게 목적어죠. 사무엘의 말에 순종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they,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said, 말했습니다. Nay, 아니다. 어, 오히려 이게 no, 저 not but죠. 어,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will, 우리는 will have, 어, 갖게 될 것이다. 어, king, 왕을 over us, 우리 위에. 어, 그렇게 하여 we, 우리가 어, also, 또한 어, may be like, 어, 뭐뭐와 같이 될 것이다. All the nations, 다른 모든 나라들과 같이. 그리고 어, our king, 우리의 왕이 may judge, 다스릴 것이다. us, 우리들을. 그리고 어, go out, 어, 나갈 것이다. before us, 우리 앞서서. 그리고 fight, 싸울 것이다. Our battles, 우리들의 전쟁에서.
And 어, 그러자 아, 사무엘가 어, heard 어, 들었습니다. 어, all the words 그 모든 말을 어, of people 그 백성들의. And 그리고 he rehearsed 어, 보고했습니다. 아, them 그 말들을. 또한 그러니까 백성들이 한 말들이죠. 그리고 이제 어, 사무엘가 취한 행동을 in the ears of the Lord 여호와의 귀에. And 그러자 the Lord 여호와께서 어, said 말씀하셨습니다. 아, to 사무엘 사무엘에게 hearken unto 들어라 아, their voice 그들의 말을 요청을 들어주어라는 얘기죠. And 어, make 만들어 주어라 them 그들에게 어, king 왕을. 그리고 어, 그러자 사무엘가 아, said 말했습니다. Unto the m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go 가거라. 예, 너희는 어, every man 모든 사람들이 unto his city 각각의 집으로 돌아가라 라는 얘기죠. Now 이제 아, there 이게 지금 이제 장면이 완전히 바뀌었죠. 어, 왕 세워주겠다고 하고 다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왕을 선별하는 그 이제 작업이 시작된 거죠. 어, 유도부사니까 넘어가고요. Was 어, 있었다. A man of Benjamin. 벤자민 지파에 어떤 사람이 있었어요. 어, whose name 그의 이름은 어, was 키시, 키시였습니다. The son of 아비에어. 이 키시가 아비에어의 아들이었고 이 아비에어는 어, 제롤의 아들이었고 이 제롤은 어, 베코라스의 아들이었고 이 베코라스는 아피아의 아들이었어요. 이 아피아는 바로 벤자민, 그러니까 어, 벤자민 사람 지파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이 사람은 어, mighty man, 어, 아주 강력한 사람이었어요. 어, 파워, 힘에서. 여기서 힘은 권력 그런 뜻이 아니고 글자 그대로 육체적인 힘을 얘기하는 거죠. And, and 그리고 he, 기시를 얘기하는 거죠. Had a son, 아들을 하나 아, 두었어요. 어, whose name, 그 아들의 이름은 어, was 사울, 어, 사울이었습니다.
이 사울은 어, choice young man, 아주 뛰어난 한 젊은이였습니다. 그리고 어, goodly, 아주 잘생긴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어, there 어, 유도부사니까 넘어가고요. was not 어, 없었어요. Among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어, goodlier person, 어, 더 잘생긴 사람이 than he, 그보다. 여기 than은 접속사예요. 요게 he가 주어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지금 어, is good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Than 뒤에는 생략할 수 있는 건 모두 생략합니다. 아, from 뭐뭐로부터 his shoulders 어, 그 어깨 and upward, 그러니까 어깨 위로부터 he 이, 그는 어, was higher 어, 더 높았습니다. Than any of the people, 다른 사람들보다. 이 얘기 무슨 얘기예요? 다른 사람들의 머리가 이 사람의 기시의 아들 사울의 어깨에 닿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깨부터 그 위까지니까 머리 끝까지죠. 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았다는 거예요. 그 그거만큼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머리 꼭대기가 이 사람의 어깨에 있었죠. 거의 한 구척장신 정도 되는 거예요. And, and 그때 the asses of Kish, 키시의 나귀들이 에, Saul's father 키시죠. 이게 동격이죠. 어, were lost, 어, 잃어버린 바 됐어요. 그리고 어, 키시가 아, said 어, 말했습니다. To 사워, 아들 사워에게 his sons, 어, his son 그의 아들인 사워에게 아, take 데리고 now 지금 one of the servants 종 중에 하나를 with 너와 함께 and arise 어, 일어나서 어, go 가거라. 아, seek 어, the, the asses 나귀를 찾으러. 여기서 go seek는 두 가지로 해석하시면 돼요. 하나는 go and seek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가서 찾아라 이렇게. 그런데 어, 그렇게 안 하고 이제 이 seek를 부사로 보셔도 돼요. 가라, 찾으러 가라 라는 뜻으로. 그러면 이제 seek가 이제 동사가 되면서 the assets가 이제 목적어가 되겠죠. And, and 그러자 아, he 아, 사워가 아, passed 어, 이, 이거는 이제 그냥 지나치다 그런 뜻이 아니고 어, 샅샅이 뒤졌다 그런 뜻이죠. Through Mount Ephraim, 에프라임 산지를 샅샅이 뒤졌어요. 그리고 어, passed 역시 샅샅이 뒤졌습니다. Through the land of Shalisha, 살리샤를. 그러나 아, they 그렇게 샅샅이 뒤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found 찾지를 them, 이 요 them은 뭐예요? Asses죠. 예, not 못했습니다. Then 그때 아, they 그들이 추가로 어, passed 더 샅샅이 뒤졌어요. The land of Shalim, 살림을. 그런데 there 역시 마찬가지로 이게 어, 유도부사 역할을 하는 거죠. 물론 장소부사 there로 해석을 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들이 나귀들이죠. Were not 없었습니다. 어, 그러자 아, he 그가 사워가 아, passed 이제 다른 곳을 뒤졌죠. 어, through the land of the Benjaminites, 벤자민 지파의 땅에 속하는 모든 곳을 다 뒤졌어요. But 그러나 they 그들은 아, 요 그들은 사워와 그의 종이죠. 어, found not 찾지 못했어요. Them 그것들, 요 them은 asses죠. And when 뭐뭐 한때 그들이 were come 어, 도달했을 때 to the land of Zuph, 어, 주프에 도달했을 때 사워가 said 말했습니다. 아, to his servants 그의 종에게. 그 종이 어떤 종이죠? Who죠. Was 있었던 어, with him 어, 그 사워와 함께 있었던 어, 바로 그 종에게. 그러면서 let 하게 하자 us 우리를 return하게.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요? 돌아가자 그런 뜻이죠. 이게 let's return이니까 돌아가자라는 뜻이죠. 어, 왜 돌아가죠? Rest 하지 않기 위해서. 이게 지금 어, 접속사죠. My father, 어, 내 에, 아버지가 키시를 얘기하는 거죠. 어, leave 어, 떨쳐놓고 어, caring 어, 걱정하는 것을 어, for the asses 그 나귀들을 걱정하는 것을 떨쳐놓고 어, take 취할 것 같다. 어, thought 생각을 어, 뭘 for us 우리들을 위한 생각을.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나귀 찾는 것은 접어놓고 우리들을 걱정할 상황이다 라는 얘기죠.
And, and 그러자 he 어, 그 멘토가 계속 얘기를 하지만 영어는 한국말과 달리 대명사가 대단히 발전해 있기 때문에 이 대명사를 잘못 어, 잡으면 엉뚱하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대명사가 누구를 가르치는지 분석하는 거에 신경을 좀 쓰셔야 돼요. He, 여기서 he는 어, 사워가 아니죠. 어, 이게 종이에요, 종. 이 종이 어, said 말했습니다. Unto him 사워에게 어, behold 보십시오. 어, now 이제 어, there 유도부사죠. is 있습니다. 아, in this city 이, 이 도시에 a man of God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무엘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리고 he 그는 사무엘은 is an honorable man 어, 존경할 만한 분입니다. 어, 오 모든 것이 그 모든 것이 뭐냐면 he 그가 사무엘가 어, said 어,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은 이게 주어죠. 어, come to 어, 이루어집니다. Surely 확실하게 to pass 이게 come to pass죠. 예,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제 let 하게 합시다. us 우리를 go하게. 그러니까 이게 let's go란 뜻이죠. 어, thither 그곳에 갑시다 라는 얘기도. Peradventure 혹시라도 he 그가 사무엘가 아, can show 어, 보여줄 수 있을지 us 우리에게 our way 우리들의 길을 어, 그 길이 어떤 길이죠? 이게 which죠. 우리가 아, should go 가야 될 길을 가르쳐 줄지 모릅니다. 라고 얘기를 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스무 개의 verses를 살펴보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계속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해석 방법, 간단한 해결, 해석 방법을 부사구를 통해서 살펴보면서 사무엘상 어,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